일자리 창출은 경기도는 물론 국가적으로도 가장 중요한 과제인데요. 경기도가 정부가 추진 중인 시간선택제 공무원 채용에 대해 990명 채용 계획을 밝혔습니다. 여창용 기자입니다.
경기도가 시간선택제 공무원 990명을 대거 채용할 계획입니다. 도는 오는 2017년까지 시간선택제 공무원 990명 채용 계획을 발표하고 시군과 도 산하기관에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또한 공공부문 시간선택제를 통해 민간부문 일자리를 확산하고 고용률 70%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도와 시군은 시간선택제 일반직 공무원 조기 채용, 전일제 공무원 시간선택제 근무 전환, 총액 인건비제 개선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사서, 직업상담사 같은 특정 시간대의 전문적인 지식을 활용하는 일자리를 만들어내기로 했습니다.
도에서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시군이 협조를 필요하고 또 그 지원도 필요하기 때문에 널리 홍보를 하고 지속적으로 저희 시군 종합평가에서도 넣고 하는 식으로 해서 독려를 할 생각입니다.
지역 내 일자리 센터를 통해 주민 편의 상담, 밀착형 일자리 정책으로 미스매치 해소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경기도. 국정과 도정에서 일자리 창출이 가장 큰 과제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일자리 창출을 위한 경기도의 이 같은 노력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경기 GTV 여창용입니다.